안녕하세요. 운세동자입니다. 2023년 5월 13일 토요일 띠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쥐띠 운세. 시기가 조금 이르다. 신의를 두텁게 하며 기다려야 한다. 1936년생 미소로 친절하고 즐겁게 대인관계를 신경 쓰면 행운이 다가온다. 1948년생 경솔한 태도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없다. 1960년생 과음을 조심해라. 위험이 따른다. 1972년생 실수를 했다가는 금방 그 대가가 나타나게 되니 계획을 갖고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1984년생 찾고자 하는 것은 동쪽에서 기다리고 있다. 빨리 찾는 것이 좋다. 1996년생 상호 존경하며 넓은 아량으로 양보하고 충돌 피해야 한다. 소띠 운세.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 1937년생 긴 여행은 가능하면 피하고 금전의 손실을 조심해야 한다. 1949년생 늘 정신적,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에 있으며 능력은 갖추었으나 잡다한 일에 매여서 자기의 의지나 소신을 펼치지 못한다. 1961년생 사업은 크게 확장하지 말고 큰 것을 정리하고 작은 규모로 하라. 1973년생 가정에는 충실하여 화목한 가정을 꾸려간다. 1985년생 남에게 베푸는 것이 많고 도움을 많이 주니 이것이 모두 자신에게 덕이 쌓이고 그러니 명예와 부가 따르게 되는 것이다. 1997년생 감언이설에 주의하고 적절히 상황 변화에 대처해야 된다. 호랑이띠 운세. 다투지 마라. 손실만 있고 이로움은 적으리라. 1938년생 차례대로 착실히 진행하면 뜻한 바를 결국 달성할 것이다. 1950년생 쉬운 듯 하나 어려움이 많으니 중도에서 실패할 수 있다. 1962년생 좋지 않은 흐름에 있어 막힘이 많을 것이니 그리 알고 중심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라. 1974년생 무엇이든 처음 빠지기가 힘들지 한번 빠지면 헤어나기가 쉽지 않다. 1986년생 옳은 일이 아닌 줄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니 곤란하겠다. 1998년생 정신 못 차리면 좋은 기회 놓치기 쉬우니 정신 차려야 한다. 토끼띠 운세.
가고자 하는 곳은 많은데 오라고 하는 곳이 없다. 1939년생 운이 불길의 가정은 불화하고 목표 성사 어렵다. 1951년생 하고자 하는 일은 많으나 뜻대로 풀리지 않고 막힘이 많아 심신이 평안하질 못하다. 1963년생 사람이 들끓는 장소에 가더라도 마음을 열지 못하여 쉽게 사람과 어울리기가 힘들다. 1975년생 사업은 진전이 없고 자금 회전도 쉽지가 않다. 1987년생 과욕을 삼가고 과소비 또한 줄이는 지혜가 필요하다. 1999년생 상하가 서로 뜻이 안 맞아 갈등 있으니 입조심해야 한다. 용띠 운세. 인내심과 끈기가 많이 필요하다. 1940년생 나에게 유리하다고 판단되면 주저 말고 협조 요청해라. 1952년생 어떤 일을 계획했다면 금방 이루는 것이 아니라 2년을 기다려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1964년생 기다리는 마음을 가졌으니 분명히 소원을 이루게 된다. 1976년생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평소 생활을 계속해 나가는 것이 좋겠다. 1988년생 기회가 된다면 가보지 못한 명소에 찾아가는 것이 길할 것이다. 2000년생 이성, 동료 관계는 의견차로 어려움에 처할 수니 조심하라. 뱀띠 운세. 일손을 놓고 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다. 1941년생 급히 하려고 서둘지 말고 관망하며 처리함이 더 유리하다. 1953년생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라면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치성을 다해 빌도록 하라. 1965년생 사업은 차차 진전이 있다 막혔던 자금줄도 열리게 된다. 1977년생 여기저기서 구원의 손길이 찾아온다. 그러나 구설수를 조심하라. 1989년생 시험을 본 귀하는 우수한 성적은 아니지만 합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 2001년생 큰 재물에 욕심내고 적은 재물에 소홀하면 손재수가 올 수 있다. 말띠 운세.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다. 1930년생 생색내지 말고 기쁜 마음으로 도와주어야 후에 이롭다. 1942년생 노력해도 성과 없을 때는 잘 판단해 새 방향 고려할 때이다. 1954년생 지금은 시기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규모를 넓히는 등의 일은 삼가야 한다. 오히려 축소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1966년생 여행은 떠나지 마라. 여행을 하기에는 주변의 여건이 너무 맞지 않는다. 1978년생 물건을 잃어버리는 것도 습관적이라 할 수가 있다. 평소 이런 습관이 있다면 고치려 노력해야 할 것이다. 1990년생 욕심을 버리고 능력에 맞는 곳을 고른다면 취업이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큰 욕심을 내면 이루어지기가 어려울 것이다. 양띠 운세. 하늘이 큰 복을 주니 모든 일은 반드시 이룰 것이다. 1931년생 서두르지 말고 여유롭게 진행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1943년생 추진하는 일은 마음대로 되지 않고 어려움이 많다. 1955년생 얻는 것이 많으니 세상 일이 태평스럽다. 1967년생 눈을 외로이 맞는 소나무 신세이니 주위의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활히 하는 것이 장래를 위하여 좋다. 1979년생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이루니 점점 형통하게 될 것이고 두 사람의 마음이 하나 같으니 쇠를 끊을 정도로 힘이 생긴다. 1991년생 사소한 것에 신경 쓴다면 득이 있겠다. 북쪽으로 가라. 원숭이띠 운세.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귀인의 도움을 얻어 순조롭게 헤쳐나간다. 1932년생 속임수에 빠지면 난처해질 수니 잘 판단해 처신해야 한다. 1944년생 걱정 많은 때지만 정도 지키며 참으면 귀인도 나타난다. 1956년생 위계질서가 분명하여 위에서는 귀하의 공로를 인정하여 포상을 구상하게 된다. 1968년생 현재 벌리는 사업이 남들이 부러워할 정도의 궤도에 올라서게 된다. 1980년생 교통사고가 걱정되니 차 조심해라. 1992년생 이름을 대기만 하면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유명한 회사에 당당히 취직된다. 닭띠 운세. 욕심을 부리면 서두르게 되니 차분히 생각하라. 1933년생 미덕을 베풀면 기쁨 있고 일이 잘 풀려나갈 운세이다. 1945년생 성실해야 행운이 오고 오만 불손하면 아군으로 변할 수 있다. 1957년생 새벽에 정적을 깨고 아침 닭이 우는 소리를 듣게 되니 새로운 운의 흐름을 맞게 되어 기쁘다. 1969년생 집에 있는 것이 좋으니 외출은 삼가라. 1981년생 달치면 기울고 그릇도 차면 넘치니 그 이치를 알아라.
1993년생 작은 소원을 이룰 수 있겠으나 크게 바라지 않으면 이룰 수 있다. 개띠 운세. 주위의 길한 기운에 가득하니 모든 근심은 사라진다. 1934년생 헌인들이 도와주니 기회 잡아 소망 성취하라. 1946년생 마음만 고달프고 힘든 때니 근신하며 해결책을 연구하라. 1958년생 복록 많이 귀하를 기다리고 있다. 1970년생 한 우물을 판다는 신념으로 꾸준히 노력하면 반드시 부와 명예를 누릴 세월을 맞이하게 된다. 1982년생 막혔던 일들이 서서히 뚫리며 번창을 거듭하게 된다. 1994년생 지금 귀하가 취업하고자 하는 곳은 실력으로 인정받기 힘든 업체이니 포기하는 것이 좋다. 돼지띠 운세. 모든 일의 성사보다는 본인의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이다. 1935년생 작은 일도 소홀하지 말고 성실하면 귀인도 도와준다. 1947년생 재수가 길하니 구설수를 겁내지 말고 추진하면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1959년생 자신의 능력은 한계가 있는데 능력 이상의 것을 바라고 희망하니 근심만 쌓이고 일은 풀리지 않고 얽혀만 가는구나. 1971년생 믿었던 지인에게 배신을 당할 수 있으니 인간관계를 견고하게 해두어야 하다. 1983년생 사업은 과감한 결단성과 놀라운 추진력이 있어야만 대성할 수 있다. 1995년생 사랑도 용기 있는 사람만이 성취할 수 있는 특권이니 물러서지 마라.